캠핑!
안녕하세요. 네, 안녕하세요. 네, 지금 여기 저는 어디냐면 저의 숙소에 있고요. 그리고 지금 보이시는 요거는 한결이 형의 방입니다. 들어가겠습니다. 하나, 둘, 셋, let's go. 안 열리네.
누구세요?
저
안 돼요, 안 돼요.
치킨,
아, 안 돼요. 싫어요.
짜장면. 오, 첫 공개네요. 방이 상당히 넓네요.
아, 그럼요.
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?
저는 이제 캠핑 갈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.
그러시군요. 자, 그럼 전 방을 구경하겠습니다. 큰 침대가 있고요. 이게 뭐죠, 혹시 이 인형?
제가 요즘 좋아하는 인형입니다. 인형 중에 제일만 좋아해요.
그러니까 인형 원래 안 좋아하잖아요, 별로.
그죠? 생긴 게 좀 약간 귀여워가지고.
뮤비 촬영 현장에서 이걸 발견했다가 너 좀 귀엽게 생겼다 해서 가져왔습니다.
캠핑 갈 때 필요한 거 일단은 옷이겠죠? 근데 저는 캠핑 갈 때 불편한 옷을 입고 싶지 않아요.
그쵸.
추리닝 같은 그런 걸 챙기고 일단은 하나 넣어놨고요.
그쵸.
이런 편한 바지 이제. 그쵸. 그리고 또 모자 같은 거 뭐 하루 갈 거라서 머리를 뭐 감을지 안 감을지 모르겠는데 일단 챙겨 놓으려고요. 저는 또 이제 아침에 자고 일어나면은 수염이 또 많이 자라요. 수염이 또 많이 자라가지고 지금은 안 났어요. 면도기
헉! 여긴 어디죠?
제 화장실입니다.
와, 화장실 공개.
네, 또 제가 쓰는 면도기가 또 여기 있어요.
오.
또 잘 돌아갑니다. 네.
오.
면도기랑 이제 세수를 할 때 필요한 폼 클렌징 같은.
까매졌네.
<laughs> 아니 뭐 혹시 뭐 누굴 찍고 있는 거예요?
네. 자, 폼 클렌징.
네,
오, 화장실 소개.
화장실. 네, 일단 변기가 있고요.
<laughs> 변기가 있고요.
자, 샴푸, 뭐 바디 로션, 아 바디 로션이래. 바디 샴푸, 바디 워시.
Body body wash.
이거는 또 데오드란트.
이건 데오드란트.
<laughs> 또 제가 땀이 많아가지고 네, 이것도 하고요. 화장실 스킨 캔들. 이거는 저 이제 수염 뽑을 때 쓰는 쪽집게.
<laughs> 뭐 다 알려주시네요, 보통.
사람 사는 게 뭐 다 똑같죠 뭐.
맞아요.
샴푸랑 뭐 이런 거는 다 그냥 좀 약간 너무 큰 거 들고 가면 안 되니까 좀 간이로 약간 그런 걸 들고 갈 거고요.
네. 맞아. 맞아요.
근데 뭐 샴푸 뭐 필요하나? 안 필요할 것 같아.
저는 안 씻을 것 같아요.
자, 그리고 로션
헉! 이거 뭐죠? 이게 이 방에 냉장고가 있어요.
이렇게 챙깁니다.
이거 뭔데요?
자, 이거는 아침에 일어나서 얼굴을 닦아줄 때 쓰는 거고요.
네.
스킨, 뿌려주는 스킨. 그 다음에 이건 로션.
네, 이걸 챙깁니다. 자, 그리고 혹시 모를 때 필요한 지갑은 제가 나중에 챙길 거예요.
자, 그리고 혹시 모를 때 필요한 지갑은 나중에 챙길 거고.
예, 제가 나중에 챙길 거고요.
좀 귀여운 아담한 좀 놓고.
예, 좀 그냥 좀 넣고 다닐 거 있잖아요.
그렇죠, 그렇죠.
그냥 이런 것도 챙겨 놓습니다.
일단 챙겨놔야죠, 이런 것도.
또 챙겨 놓고 또 이제 뭐 이제 끝났어요.
<clears throat> 끝났어요, 뭐.
뭐
여기다 이제 소고기랑 아니죠.
아니죠. 이제 또 수건이 필요하죠.
또 짜란, 수건이 없으면 이건 캠핑이 아니죠.
수건.
캠핑의 핵심은 뭐죠?
수건이다.
수건이다.
그렇죠. 근데 또 캐리어를 또 두 개 가져가면 불편하니까 하나만.
그러니까 하나만 가져가야 돼요, 저는. 그래서 제 방을 다녀오겠습니다.
네. 불멍.